쌤이 불쌍한 일기. 나는 오늘 방송을 좀 늦게 켰다. 사실 휴방이라고 말하고 온 거긴 하다. 제가 이제 오전에 갑자기 휴방을 한 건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어제 저는 약간 제가 먹고 싶은 케이크를 생일에 먹는 파거든요. 그래서 어제 픽업을 해왔단 말이에요. 그러고 나서 밤이 됐는데 몸이 좀 이상한 거야. 뭔가 기침도 나는 것 같고 좀 쫄았어. 미세먼지 때문인가? 아니면 독감 때문인가 싶어가지고 일단 엄마의 충고대로 문을 열지 않고 전기장판에 올려놓고 그러고 잤어요, 어제 밤에. 근데 어제 문을 닫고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두드러기가 5시에 진짜 얼굴이 두드러기 다 올라온 거야. 너무 더워가지고 열 올라가지고. 근데 이제 그게 두드러기 약이 있는데 두드러기 약이 제가 여러 가지 추천을 받아서 먹어봤는데 졸린 게 있거든요. 졸린 게 저한테 진짜 잘 들어요. 한 3, 4시간이면 사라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5시에 그걸 먹었는데 8시에 진짜 정신이 안 되더라고요. 수면제 먹은 것처럼 그게 진짜 졸려요. 진짜 너무 졸려 그게. 알았고 8시에 이거를 억지로 깨서 방송을 하는 것보다 그냥 이해해 주겠지 싶어서 그래서 직전 8시 반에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났는데 도저히 못 일어나겠더라고. 더 잤어. 그래서 또 일어나자마자 밥도 안 먹고 왔다. 오랜만 아닌데 공포게임 있다. 걔가 내 목소리를 기억할까? 날 보면 그때처럼 hi라고 해줄까? 혹시 우리 추억은 벌써 그냥 옛날 일이 되어버렸나? 깜짝이야. 아씨. 뭐야. 진짜 이상한데? 아, 알고 있었는데 뭔가 그럴 것 같았는데. 아니, 큐. 귀에다 대고 이렇게 속삭일 수 있을 만큼 가까이. 날 떠나지 마. 멀리 가지 마. 다른 사람한테 웃어주지 마. 와, 갔다 여기서. 여기부터 갔네 이 친구. 제발 눈길 돌리지 마. 제발 눈길 돌리지 마. 갔다. 아, 왜 이러세요? 마우스, 너무 돌아가.
야, 씨. 자리가 없어 책상에 임마. <laughs> 엄청 재밌고 몰입되고 다들 마지막에 스토리에 과몰입해서 화도 내고 불쌍해하기도 하고. 뭔데? 화장실 셀까? 찰까? 어? 아무튼 재밌었다. 그리고 나서 배그 좀 했는데 한 판은 좀 잘하고 나머지는 13등 하기? <laughs> 아, 나 진짜. 아, 나 가오상에서 미션 못 받겠는데? 아, 참. 나나양이 에임을 올렸다. 그것이 무엇을 의미할지는 아무도 알지 못했다. 어! 아, 나! 저 뒤에! 야, 내가 살려줬는데, 와. 배신을 때리네. 네 뒤에 누구 있었거든? 진짜 어이없네. 아씨, 근데 왜 이렇게 킬이 안 나지? <laughs> 사람이 많이 줄었는데, 내 돈들이. 아. 14등! 없어? 오케이, 없지? 아니, 화면이 이렇게 꽉 차는데 그럴 리가. 아, 나 여기 온 거 후회되는데? 이 자식. <laughs> 야, 왜 안 맞지? 와, 나는 개 많이 맞았는데 얘는. 와, 너무 억울하고. 저 벽이 막았나봐. 막이 말이 되냐고. 기절? 아, 진짜 기절 뭐해. 아, 잠깐 대세동기. 다 기절이야, 다 기절. 아오. 나 빼고 다 있어. 자가제세동기. 빵. 아오. 아, 이거 좀 안 좋다.
아, 야, 너 왜 이렇게 못 때렸냐? 하, 어? 아, 자가제세동기 있었으면 나도 인정? 자가제세동기 있었으면 좀 달랐다. 아무래도 배그 스쿼드를 한번 해야겠다. 아무튼 내일은 생일이다. 생일에는 다들 착하게 대해주는 그런 전설이 있지. 뭘 해도 용서해줘야 하는 날이다. 알죠? 오늘 지각했지만 그래도 이유가 있었으니까. 그래서 싫어? 어, 오타났다.